네, 안녕하십니까. 9월 6일 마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코스피는 0.22% 정도, 코스피는 상승을 했고 코스닥은 0.29% 하락을 했습니다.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스피 시장이 코스닥보다는 조금 더 좋아 보이고, 그 중에서도 코스피 200에 있는 게 지금 상황이 제일 좋아 보여요. 외국인 수급이 그쪽으로 몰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환율이랑 외국인 수급 주의해서 투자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시기고, 지금 또 이제 원달러 환율이 1196원까지 왔어요. 지금 실시간으로 1195원까지도 가고 있긴 한데, 지금 이렇게 선물시장에서, 외환 선물시장에서 보시면은 1195원까지 가고 있더라고요. 지금 이게 환율이 1200원 밑으로 돈 게 한 5주 만에 왔는데, 상반기만 해도 1110원에서 1140원 정도의 박스권이었어요. 가지고 아마 환율이 그때가 그 정도 내려가야 증시도 최소한 올해 초 상황으로 좀 돌아갈 수 있을 만한 여건이 만들어지지 않을까. 2100선입니다. 그래봤자 한 5, 6%밖에 차이 안 나요, 지금이랑. 근데 그 이상 대시세가 나오려면 환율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멘텀이 있어야 돼요. 근데 한국 모멘텀이라면은 지금 한국에 대한 경제지표가 좋지 않으니 그 경제지표 자체가 개선이 되어야 되고, 그 다음에 기업들의 투자가 늘어나야 됩니다. 지금 기업 투자가 제일 큰 문제가 되고 있으니까 기업 투자가 늘어나기 전까지는 당분간 증시가 전고점, 그러니까 올해 고점을 뚫기는 힘들다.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다음은 좀 정치권 이야기인데, 이재명 도지사가 지사직을 상실할 것으로 지금 보여요. 아직까지 확정은 아닌데, 왜냐면 지금 항소심이지 그 대법원심까지 넘어가려면은 시간 좀 걸리고, 이런 선고, 도지사의 이런 선고 소식 속보가 나오고 나서 이재명 관련주 에이텍, 에이텍, 인터지스 이런 것들 급락을 했고, 그 다음 대권 후보로 뽑히는 다른 정치인들 있잖아요. 그분들의 관련주들이 조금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졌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이낙연 국무총리의 관련주로 분류되는 남선알미늄이 장중 10% 정도 급등했었던 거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전형적인 금요일 시장, 예, 재미없었어요. 저도 장에 집중이 별로 안 되더라고요, 오늘. 가지고 오늘은 좀 무난히 지켜봤고, 오늘이 금요일이기도 하고 다음 주에 추석이기도 하고 또 다음 주에 옵션 만기이기도 하니 아마 지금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기는 힘들 거라고 봅니다. 매매는 아마 추석 끝나고 나서 적극적으로 해야 되지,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닙니다. 우리나라는 쉬는 날은 악재예요. 안 그래도 그 세계 주요 시장이 아니라, 그리고 또 시장도 계속 잘 닫히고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돈도 마음대로 출근도 못 하는데 시장까지 아예 닫혀버리는 기간이 생겨버리니 악재입니다. 쉬는 날은. 뭐 저희한테는 호재죠. 쉬는 게 좋은 거니까. 근데 시장에서는 그건 악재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고, 그 다음에 오늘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코스피 200이 0.3%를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쭉 지켜줬어요. 대신에 코스피 대표지수랑 코스닥 지수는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좀 보여줬는데, 어제랑 오늘이랑 내용은 똑같습니다. 코스피 200이 지금 상황에서 제일 좋다. 지금 대형주, 아예 대형주 사가지고 언제 수익 내? 깔볼 게 아니에요. 지금 대형주가 수익 제일 빨리 낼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다른 종목으로 손실 날 수 있기 때문에 대형주로 4, 5% 먹는 게 훨씬 더 빠를 수도 있는 시장이 되는 거예요. 오늘 주요 테마가 사실 없습니다. 거의 보합권에서 움직였기 때문에. 근데 그 중에서 또 뽑자 그러면은 조선 관련주들, 이번에 모잠비크 등 여러 국가들로부터 수주를 많이 받아오고 다시 전 세계에서 조선업이 우리나라가 1등이 다시 돌아오고 valuation이 회복하고 있는 단계에서 한국조선해양이랑 삼성중공업, 대우조선해양 이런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. 다음 주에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 수요일에 있어서 그 이유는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추석 연휴죠. 그래서 수요일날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고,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선물옵션 만기일에 대해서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찍어서 드리도록 할 테니까 혹시나 제가 올리게 되면은 많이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번 주 고생 많으셨고 주말 잘 쉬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